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치주과 전문의 연재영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임플란트는 부득이한 경우에 성장이 좀 일찍 끝났다고 생각되고 영구치가 미리 소실이 돼서 좀 빨리 받으셔야 되는 경우에는 만 십팔 세 이상인 경우에도 받게 되는데, 평균적으로 만 이십 세 이후에 머리뼈 성장이 끝났다고 판단이 되면 그 이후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려면 기본 체력이 뒷받침이 되셔야 됩니다. 즉 입안에 그런 작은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 또 본도 떠야 되고 치아도 맞춰야 되는 일련의 과정들이 어느 정도 치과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체력이 뒷받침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너무 연세가 많으시거나 전신질환이 심해서 치과 치료 받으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기가 좀 어렵습니다. 임플란트 치료를 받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틀니라든지 브릿지 같은 대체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 자연치아의 기능을 할 때는 일단 자연치아이기 때문에 잘 씹히고 또 치아 뿌리 주변에 치주인대라고 그런 특수 조직이 있기 때문에 씹는 힘도 느낄 수가 있고 어느 정도 내가 씹고 있구나 하는 감각도 느낄 수가 있는데, 임플란트는 구조상 임플란트 본체가 잇몸뼈에 직접 닿아서 서로 융합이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작력을 가했을 때 그것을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약간 떨어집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씹는 힘에는 저항이 강한데 옆으로 치는 힘에는 임플란트 보철물 자체가 견딜 수 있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자연치에 비해서 씹는 형태를 약간 다르게 만듭니다. 즉 약간 덜 씹힌다고 느끼실 수가 있게 보철물을 만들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아보신 분들은 원래 자연치아에 비해서 기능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할 때 조심하실 부분은 아래턱에는 치조골 내부에 굵은 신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굵은 신경이랑 혈관을 수술할 때 손상을 시키게 되면 감각의 이상이 나타나게 되죠. 그 임플란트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 신경 손상에 따른 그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래턱 임플란트 하실 때 아래턱의 부피가 너무 작거나 또 치조골 흡수가 너무 많이 돼서 신경관 위에 잇몸뼈가 얼마 남아있지 않으신 분들은 임플란트 치료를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잇몸뼈가 너무 흡수가 돼서 신경관까지 거리가 너무 작은 경우에는 그 위치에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그 자리를 피해서 임플란트를 하시거나, 광범위하게 잇몸뼈가 없어서 임플란트를 아래턱에 아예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전체 틀니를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치아가 상실됐을 때는 첫 번째로 요즘에는 임플란트 계획을 먼저 세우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보다는 브릿지가 낫다고 판단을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위에 앞니가 한두 개 없어졌는데 잇몸뼈가 굉장히 얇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억지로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그 임플란트 나사가 비쳐 보이거나 주변에 염증이 계속 생기면서 오히려 보기가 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 치아를 약간 깎게 되더라도 브릿지를 하시는 것이 길게 보면 훨씬 나은 치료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임플란트라는 것은 이제 본체, 그 다음에 연결되어 있는 지대주, 그리고 크게 보면 씹을 수 있는 머리 보철물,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세 개의 제작 비용이 치과마다 전부 다르게 됩니다. 어떤 병원은 그 비용이 좀 더 높게 책정이 돼 있고 어떤 병원은 좀 더 낮게 책정이 돼 있고 가격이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는데요. 가격이 높다, 적다 이런 기준이 사실 정해지진 않고, 대신 이제 보험 임플란트 같은 경우엔 나라에서 정한 전체 수가가 있습니다. 대략 한 백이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이라고 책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입안에 염증성 질환이 없어야 됩니다. 치주염이 없으셔야 되겠죠. 임플란트 치료를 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잇몸 치료를 전체를 받으셔야 임플란트에 그런 염증이 이완돼서 실패하는 경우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이제 담배를 좀 많이 태우시는 분들은 금연을 하셔야 임플란트 결과가 잘 나오게 되는데, 담배를 태우시게 되면 임플란트 치료를 한 부분이 잇몸뼈랑 임플란트랑 서로 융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해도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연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 수치가 좀 높다든지 아니면 혈압이 있다든지 그렇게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수치를 미리 조절을 해서 컨디션이 좀 확보가 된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부작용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피가 좀 멎지 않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이 계시죠. 뭐 심혈관 질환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스피린이라든지 아니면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약을 끊으셔도 되는지 미리 주치의 선생님과 확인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임플란트 치료를 진행하셔야 임플란트 치료 중에 지혈이 안 돼서 고생하시는 경우를 좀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골다공증 주사를 맞으신 지 얼마 안 된 경우에는 그 발치나 임플란트 치료가 되질 않는데, 왜냐면 골다공증 치료 중간에 그런 발치라든지 임플란트를 했다가 턱뼈가 괴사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 치료를 받으셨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골다공증 주치의 선생님한테 이러이러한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과연 받아도 되는지 확인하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아, 이거 얼마나 쓸 수 있죠? 뭐 오 년 쓸 수 있나요? 십 년 쓸 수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기본은 반영구적으로 하는 것을 전제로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임플란트 본체는 잇몸뼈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본체는 한번 들어가게 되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계속 유지가 되게 됩니다. 특별한 일이 있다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 본체 주변에 염증이 생겨서 잇몸뼈가 녹는다든지 아니면 본체가 부서지지 않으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하게 되면 뼈에 들어가는 임플란트 본체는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고, 실제로 씹게 되는 치아 머리 부분 보철물은 한 십오 년, 이십 년 쓰게 되면 망가지기도 하고 헐거워지기도 하고 마모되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기한이 지났을 때 머리 부분은 교체를 한번 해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임플란트 수술은 한번 하면 본체는 계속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위에 지대주라든지 치아 보철물은 십오 년이나 이십 년 주기로 교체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임플란트 치료할 때 미리 아셔야 되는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주의사항을 한번 잘 들어보시고 임플란트 치료를 계획하고 있거나 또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하셨다면 이런 주의사항이 본인이 해당되는지 한번 보시고 그것을 한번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치주과 전문의 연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